온실가스 관리기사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온실가스 관리기사가 하는 일이 과연 어떠한 일들인지, 또 온실가스 관리기사를 했을 때 우리가 사업장에서 또 온실가스를 또 왜 관리를 해야 되는 건지, 여러분들 온실가스 관리기사가 어떠한 것들인지 자격 정도는 충분히 다 익혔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온실가스 관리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온실가스를 관리를 함으로 인해서 또 지구환경에 또 어떠한 것들이 나아지는지, 물론 작은 것들로 인해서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온실가스 관리기사는 궁극적으로 우리가 온실가스를 어떻게 하면 감축하고 줄여서 기후변화의 영향을 좀 더 둔화시켜보자 라는 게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 될 수 있겠습니다. 또한 사업장에서 온실가스 감축 기회를 크게 늘려서 또 기업의 이윤을 창출하고 배출권 거래를 통해서 또 다른 투자를 할 수 있는 이러한 기회도 삼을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 아침에 등교나 직장에 출근을 할 때 아침에 교통수단을 타고 엘리베이터를 타고 또 직장과 학교에 도착을 할 때까지 과연 내가 얼마만큼의 온실가스를 배출하였는가, 이러한 부분들을 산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자가용을 이용하지 않고 왜 대중교통을 이용을 하라 라고 하는지, 그렇다면 자가용을 이용하는 대신에 대중교통을 이용한다면 온실가스를 과연 얼마만큼 감축할 수 있는지, 또한 여러분들 시내에서 제공하는 이러한 자전거들, 이러한 것들을 타고 다닐 때 얼마만큼의 온실가스 배출량을 산정을 하고 이마만큼 1년 동안 내가 줄인다면 과연 얼마만큼 금액적으로 또 우리가 흔히 말하는 소나무를 몇 그루를 심을 수 있는 이러한 감축의 기회를 얻었는가, 이러한 부분들을 살펴보는 게 온실가스 관리기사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온실가스 관리기사 역시 기타 다른 자격증 종목과 같이 필기와 실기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법규를 비롯해서 개론 이렇게 구분되어져 있습니다. 주요 항목으로는 우리가 온실가스를 배출함으로 인해서 기후에 영향을 주게 되는데 그 원인이 어떠한 원인으로서 어떠한 영향을 우리가 받게 되는지, 해수면이 상승하는 영향이라든가 또는 이러한 기후변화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적응을 할 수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또한 이러한 기후변화의 속도를 둔화시키기 위해서 국내, 국외에는 어떠한 정책과 제도들이 구성되어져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이 출제되고 있습니다.
또한 공정에서 어떠한 특이적인 사항들은 없는 것인지, 고정연소와 이동연소를 비롯해서 제품을 생산할 때 반응에 의해서 일어나는 것들은 없는지, 이러한 부분들을 꼭 눈여겨서 살펴보셔야 되겠습니다. 3과목에서는 그러면 배출원을 선정하고 그 배출원을 어떻게 모니터링해서 배출량을 산정할 것인지에 대한 유형들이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배출량을 산정하는 방법에서 활동자료를 이용하고 TO에 대한 고유 배출 개수를 어떠한 것들을 이용하는지, 이러한 부분들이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QA/QC의 과정과 배출량의 평가 검증, 그리고 중요도란 어떠한 것인가, 내가 산정한 온실가스 배출량이 과연 어떠한 품질 보증과 관리를 하고 있느냐, 그리고 이때 불확도는 얼마만큼의 오차를 갖고 있느냐라는 것들이 중심이 되겠습니다. 4과목에서는 그렇다면 지금까지 산정한 배출원에 대한 온실가스 배출량을 우리가 어떻게 어떠한 수단으로 감축을 할 수 있는지 그러한 기술들이 나열이 되어져 있습니다. 물질을 대체함으로 인해서 온실가스를 줄여보자. 그리고 이러한 정책들에 대해서 온실가스를 또 처리하는 방법은 어떠한 것들인지, 또 에너지원을 이용해서 우리가 신재생 에너지를 이용함으로 인해서 온실가스를 배출량을 줄이고 또 이때 얼마만큼 줄였는지, 이러한 것들을 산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또한 관련 법규에 대해서 탄소중립기본법이란 어떠한 것들을 담고 있는 것인지, 또한 배출권 거래제, 온실가스 에너지 목표관리 제도란 어떤 것인지, 이러한 부분들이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배출권을 할당을 할 때 어떠한 방식으로 거래가 되고 있는지, 그리고 관련된 지침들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배출권에 대한 할당과 또 상쇄하는 작업들, 또 배출권을 거래하는 작업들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업이나 사업장 또는 지자체 또 국가 단위에서 온실가스를 감축을 했다면 과연 얼마만큼 배출권의 권리를 가지고 있는지, 또한 배출권에 대해서 현재 톤당 CO2의 가격이 얼마만큼인지 이러한 것들도 살펴볼 수 있겠습니다. 자, 필기에서는 여러분들 실기와 달리 사지선다로 구성이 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계산하는 문제는 손으로 물론 푸셔야 되겠지만 긴 지문이 나와져 있는 것들은 여러분들 눈으로 좀 많이 익혀서 여러분들이 좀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아산화질소 0.1톤, 메탄 2톤, 이산화탄소 15톤을 우리가 배출했을 때 CO2 equivalent로 환산을 해서 산정하시오라는 이러한 것들입니다. 여러분들 이런 거 가장 기본적인 거기 때문에 GWP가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꼭 계산을 손으로 풀어보시고 익혀야 되겠습니다. 또한 기후변화의 영향으로 어떠한 것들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인지, 기후가 변화되면 지구와 인류와 또는 우리나라에서 어떠한 영향이 일어날 수 있는지, 또한 이러한 영향을 우리가 좀 더 적응하고 해소하기 위한 방안들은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이러한 것들이 주요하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이 과목에서는 온실가스 배출권 거래제의 배출량을 보고하고 인증하는 지침상 석유화학 제품 생산 공정에서 이렇게 어떠한 특정한 산업군의 공정에서 어떠한 온실가스들이 추가적으로 배출되고 있는지, 이러한 부분들이 종종 나오기 때문에 눈여겨서 살펴볼 필요성이 있겠습니다. 또한 지침상에서 괄호 안에 들어가는 말들, 이러한 부분들 꼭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간혹 이러한 출제에 대한 유형들은 우리 실기에서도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필기 과목을 준비를 하시지만 실기에서 어떠한 유형들이 나오는지 한번 살펴봄으로 인해서 필기를 공부하실 때 한 번 더 익혀두고 암기하는 습관을 가지시면 좀 더 좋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3과목 역시 온실가스 배출권 배출량 보고 및 인증에 관한 지침에서 어떠한 것들이 들어가고 있는지, 이거는 QA, QC를 물어보는 이러한 것들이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모니터링 유형을 우리가 선정을 하고 이때 사용되는 기호들을 살펴보았을 때 어떠한 것들이 온실가스 목표관리 제도에서 그 다음에 사용이 되고 있는지, 이러한 것들 꼭 여러분들 살펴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법정 계량기를 비롯해서 상거래의 목적으로 하는, 또 상거래의 목적으로 하지 않지만 정도관리를 받고 안 받고 유무에 따라서 결정지어져 있는 기호들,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반드시 익히면서 학습하셔야 되겠습니다. 4과목에 대해서는 그렇다면 우리가 배출한 온실가스를 배출량을 어떻게 하면 좀 더 감축할 수 있는 수단들은 어떠한 것들인지, 대체 물질을 한다라든가 공정을 개선한다라든가, 또한 이산화탄소를 포집, 이용, 저장함으로 인해서 감축할 수 있는 것들, 이렇게 감축에 대한 것들이 기술되어져 있습니다.
계속해서 4과목에서는 온실가스의 저감 노력으로 우리가 어떠한 것들을 하고 있는지, 그렇다면 온실가스를 저감을 하는데 기준 대비 얼마만큼 저감을 했는지, 작년 대비 얼마만큼 저감을 했는지, 그러한 기준점을 잡는 것들을 우리는 베이스라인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5과목은 법규 문제로서 이러한 법률에서 지침으로 하고 있는 이러한 비율들, 그 다음에 어디 부분 관장이 관여하고 있는지, 또 언제까지 어떠한 결과물을, 이행계획서를, 명세서를 언제까지 제출해야 되는지, 이러한 날짜적인 부분들, 이러한 것들도 분명히 빈번하게 출제되고 있습니다. 또한 위원회의 구성에 대한 문제들, 이러한 것들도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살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관장기관의 부분이 잘못 연결되어져 있는 부분들, 이러한 부분들이 눈으로 보시기에는 좀 더 쉬울 수는 있지만 이 부분을 필기로서 여러분들 관장기관을 4가지 이상 아니면 전부 다 쓰시오 라고 했을 때 여러분들 다소 헷갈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도 꼭 눈여겨서 한번 익혀두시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실기를 준비하면서 또 필기를 준비하면서 여러분들 필기시험을 보기에 중요하게 생각되어져 있는 부분들은 실기까지 이어지기 때문에 꼭 암기하는 습관을 들이시고, 그리고 계산 문제는 반드시 손으로 푸셔서 단위 환산에 대한 작은 부분들이 실수로 이루어지지 않도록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 온실가스 기사를 꼭 합격하셔서 온실가스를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